안녕하십니까. 십 년째 재무설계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공인재무설계사 김현용입니다. 오늘은 이제 리모델링과 관련된, 보험 리모델링과 관련된 내용 중에 씨아이 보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보험 리모델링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겠죠. 최소 비용의 최대 효과를 이제 우리가 보장성 보험에서는 어, 항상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데, 특히 최대 효과라고 하는 건 가능한 보장의 범위가 넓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씨아이 보험이라는 건요, 굉장히 판매된 지가 오래된 보험입니다. 어, 씨아이는 정확히는 Critical Illness의 약자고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치명적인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어, 도대체 어떤 보험인지 한번 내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보통 사망보험금을 뭐 일억 정도로 가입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뭐 종신보험들을 가입하고 이러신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치명적인 어떤 돈이 많이 드는 그런 내가 병에 걸려서 당장 치료비가 없다면 그 사망보험금이라도 좀 땡겼을 수는 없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부분까지를 선지급이라는 형태로 사망보험금의 오십오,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미리 지급해주는 아주 좋은 개념의 보험이 바로 씨아이 보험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디서 발생하냐면요, 이 치명적이라는 단어, 과연 어떤 때 나는 미리 선지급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보험회사의 생각과, 즉 그 약관에 나와 있는 내용과 이제 일반 가입자들의 생각이 판이하게 다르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 뇌졸중, 그리고 뭐 급성심근경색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이제 치명적인 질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특약들을 가입을 하죠. 그래서 일반 종신보험에 그런 특약을 가입하시게 되면 어, 해당 뭐 암이라든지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거에 질병 코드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신다고 하면 무조건 보험금은 지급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씨아이 보험의 문제는 그런 질병 코드를 받으신 상태에서도 훨씬 치명적인 암, 치명적인 뇌졸중, 치명, 치명적인 급성심근경색 등으로 어, 추가적인 지급 조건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받기가 확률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이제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하실 때 꽈배기 보험이라고 검색하시면 씨아이 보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급 조건을 베베 꼬아놨다는 거죠. 더더군다나 운이 좋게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떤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선지급을 받게 되면 이제 남아있는 사망보험금은 이제 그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어, 그런데 일반 종신보험을 가입하시고 특약을 충분하게 가입하시는 경우가 그냥 씨아이 보험으로 가입한 것보다 보험료는 훨씬 더 저렴하고요. 그러면서도 어떤 보장에 대해서는 질병 코드만 제대로 받는다고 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일반 종신보험이 훨씬 유리하지 않나 해서 많은 재무설계사들이 씨아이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을 보면 리모델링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 조심하실 부분은요, 씨아이 보험이 주계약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특약 형태의 씨아이 특약 일부가 들어가 있는 것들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제가 최소 비용의 최대 효과라는 말로 오늘 이 시간 시작했는데요. 바로 그런 부분에서 가장 역행하고 있는 상품이 바로 씨아이보험이고요. 일부 보험사에서는 이 씨아이란 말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느낌 때문에 living care, life care 혹은 생명보험사에서 판매하는 통합보험이라는 이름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 이름만으로는 그걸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한국 에프피협회의 이제 재무상담사들과 함께 바로 그런 부분들을 진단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 생각하고 저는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